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차트킬러입니다. 자, 오늘 노타를 좀 보도록 할게요. 일단 노타가 금요일에도 이제 4.7% 정도 상승을 하면서 마감을 했습니다. 지금 흐름 자체가 저는 너무나도 좋다라고 좀 보여지거든요. 1개월짜리에 대한 lock-up 물량이 결국 안 풀렸다라고 저는 아직까지 생각을 하고 있는데, 지금 밑에 구간에 대해서 아래 꼬리를 달아주면서 수급 처리를 계속해서 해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투자자별 매매 동향을 봤었을 때 외인들에 대한 수급이 계속해서 들어와주고 있죠. 아무래도 이제 기관계에서는 매도를 엄청나게 해주고 있는 상황이 맞지만, 외인들에서 지금 계속 매수가 들어와주고 있는 이유는 뭐다? AI에 대한 중요성을 더욱더 잘 알고 있고, 결론적으로 오픈 AI, 코리아 김경훈, 삼성 SK와 한국 스타게이트 AI 시대 연다 라는 내용으로 인해서 AI에 대한 내용이 이제 슬금슬금 나와주고 있다는 거예요. 오픈 AI부터 삼성, SK까지 이 AI 시대를 연다라는 내용이 나타나면서 결론적으로 AI에 대해서 다시 한번 수급이 들어와주고 시장을 주도할 수 있는 테마가 AI가 됐다라고 좀 볼 수가 있는데, 특히나 지금 나와 노타 같은 경우에는 삼성과 AI 기술에 대해서 협력을 하는, 그죠? 공급을 진행을 하는 공급 계약까지 진행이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삼성과 SK 아닌 추가적으로 플러스 노타까지 같이 껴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당장 뭐 삼성과 SK뿐만이 아니고요. 엔비디아, 뭐 구글, 퀄컴 이러한 기업과도 함께 파트너십을 유지를 하면서 가고 있는 그러한 기업인 만큼 노타 같은 경우에는 기대감이 엄청나게 큰 기업 중에 하나다라는 부분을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좀 체크를 하고 넘어가시면 좋으실 것 같고, 지금 당장 노타가 이러한 재료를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당장 1개월짜리에 대한 lock-up 물량을 걱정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거든요. 근데 이 1개월짜리에 대한 lock-up 물량은 이제 걱정하실 필요는 딱히 없다라고 생각을 해요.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1개월짜리에 대한 lock-up 물량을 가지고 있는 애들도 어느 정도는 알고 있을 거예요. 얘네들에 대한 재료, 그리고 AI에 대한 기술력, 이러한 부분을 알고 있는데 본격적으로 상승을 하기 시작한 이러한 종목들을 결론적으로 털어낼 필요가 있습니까? 털어낼 필요는 전혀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노타에 대한 기술력 그리고 노타에 대한 성장력은 앞으로도 어마무시할 것이다 라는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좀 드리고, 추가적으로 노타 관련해서 확실하게 좀 대응 전략과 그리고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까지 함께 브리핑 남겨드리도록 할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고요. 추가적으로 이 텔레그램 방도 함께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텔레그램 방에서는 지금 매일같이 수익 볼 수 있는 이런 단타 종목들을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금요일 같은 경우에도 이제 금양 그린파워로 이제 3% 정도에 대한 수익권을 여러분들에게 안겨드렸고, 추가적으로 이제 태웅 같은 경우에도 10% 정도에 대한 수익권 안겨드리면서 여러분들에게 꾸준하게 이러한 단타 종목으로 수익을 안겨드리고 있습니다. 당연히 이 시장에 대한 흐름 같은 거를 하나하나씩 체크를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브리핑을 남겨드리고 있고, 금요일 같은 경우에 완전 대박 수익이 났죠. SHG 세종으로 이제 20% 정도에 대한 수익, 그리고 비츠로 넥스트 26% 정도에 대한 수익, 그리고 GNC 에너지 같은 경우에도 단타로 3% 수익에 대해서 안겨드렸고, 오가노이드 사이언스 같은 경우에도 20% 정도에 대한 수익을 안겨드리면서 여러분들에게 금요일에만 5종목으로 수익을 내드리면서 대박 수익을 한번 만들어 드렸습니다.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매일같이 타점을 좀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전부 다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 텔레그램 방이기 때문에 텔레그램 방 입장하셔서 이러한 종목 반드시 받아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매일같이 좀 종가 베팅도 진행을 하고 시초가에 시초가 매매도 진행을 하면서 여러분들이 여유가 되는 시간대에 수익을 볼 수 있는 타점 꾸준하게 좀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텔레그램 방 입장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노타에 대한 영상을 찍어드리고 있긴 하지만 결론적으로 노타 제외하고도 다른 종목으로도 여러분들이 꾸준하게 수익을 볼 수 있는 타점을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이렇게 타점 받아보시면 될 것 같고, 텔레그램 방 입장할 수 있는 방법은요. 옆에 있는 번호 010-7669-3753번 요 번호로 이제 T라고 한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텔레그램 방 입장할 수 있는 링크 안내드리고 있으니까요. T라고 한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추가적으로 노타 관련해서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되는 부분 같은 경우에 어떤 거냐면, 수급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일단 외인들이 좀 어느 정도 매수를 해주고 있는 이러한 부분을 만들어주고 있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렸어요. 근데 지금 제가 긍정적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던 부분 자체가 어떤 거였냐면 요 라인이었거든요. 그죠? 이 라인이었고 밑에 있는 라인에 대해서 지지를 받고 올려주는 이러한 흐름이 계속해서 나타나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 오늘 같은 경우에도 어때요? 동시호가에서 조금 눌러주는 흐름이 나타나긴 했지만 다시 한번 밑에 있는 라인에 대해서 어느 정도 뭐예요? 지지를 받쳐주면서 주가에 대해서 방향성을 확실하게 잡아주고 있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고, 노타 관련해서 지금 당장 어때요? 여기서 눌러주는 패턴이 나와주면서 윗꼬리가 좀 달리고 있는 상황은 맞지만 추세까지 어느 정도 돌려주는 흐름이 나타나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당장 흐름을 봤었을 때 얘네들에 대해서 추세를 완전하게 돌파를 해준 이러한 상태에서 밑에 있는 지지 라인까지 너무나도 잘 버텨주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밑에 있는 라인에 대해서 지지를 받쳐주고 있는 이유 중에 하나는 이전에 상한가가 나와줬었던, 그죠? 상한가가 나와줬었던 요거에 대한 캔들 때문이겠죠. 지금 다 여기 밑에 있었던 물량 있죠? 이 물량 같은 경우에는 밑에서 갭이 한번 나와줬어요. 여기서 이제 15일짜리에 대한 lockup 물량이 있었죠. lockup 물량이 있었는데 lockup 물량이 나와주면서 갭이 나와줬고 여기에 대한 매도 물량, 그죠? 여기에 대한 물량을 여기서 받아줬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세력들이 여기서 본격적으로 돈을 썼다라고 보기보다는 여기서부터 돈을 본격적으로 썼다라고 좀 보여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라인을 지켜주고 있는 것 자체가 세력들이 여기서부터 돈이 들어왔구나, 본격적으로 들어왔고 요 부분에 대해서 지금나 지켜주고 있다라는 부분에 대해서도 명확한 의미를 가져갈 수 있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확실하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노타 관련해서 재료적인 부분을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긴 했지만 결론적으로 이 재료적인 부분에 대해서도 여러분들 너무나도 중요해요. 지금 삼성과에 대한 협업, 그리고 엔비디아와 파트너십, 구글과의 파트너십, 그리고 퀄컴과의 파트너십, 이러한 글로벌 기업과 파트너십을 유지를 하고 있고, 얘들에 대한 기술력 같은 경우에는 점점 점점 뭐가 되고 있죠? 굉장히 엄청나지고 있는 상황 중에 하나입니다. AI 관련해서 시대는 점점 점점 증가를 할 거고, 얘네들 같은 경우에는 세계적인 기업 엔비디아, 구글, 퀄컴과도 함께하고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지금 당장 이 노타 같은 경우에는 세계적으로 인정을 받은 기술력 중에 하나다라는 거예요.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확인을 했었을 때 결론적으로 지금 당장 AI에 대해서 전 세계 탑급이 바로 노타다라고 좀 볼 수가 있고, 지금 뉴스를 말씀을 드린 대로, 뉴스로 말씀을 드린 대로 결론적으로 삼성과 SK가 결론적으로 AI 시대를 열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한 만큼 결론적으로 이제 시장에 대한 주도는 AI가 다시 한번 잡을 수 있는 이러한 부분이 생겨날 수밖에 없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노타 관련해서 지금 나 걱정도 많이 하시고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까, 1개월짜리에 대한 lock-up 물량이 좀 털렸을까 라고 생각하셨던 분들이 정말 많겠지만, 투자자별 매매 동향으로 봤었을 때 지금 이 기관계에서 최근에 매도세가 정말 많이 나왔잖아요. 정말 많이 나왔는데 지금 이제 12월 3일이죠. 12월 3일 날 나와줬었던 매도 물량 50만 주에 대한 매도 물량이 나와줬거든요. 근데 이 매도 물량에 대해서 우리가 좀 체크를 했었을 때 여러분들 이게 1개월짜리에 대한 lock-up 물량일 거예요. 이게 어느 정도 기관계들에 대한 물량도 있고 사모펀드에 대한 물량도 있습니다. 사모펀드도 매도를 하기 시작을 했고, 그죠? 기타 법인 쪽에서도 매도를 진행을 하는 이러한 부분이 나타나고 있는데, 요거에 대해서 어느 정도 찔끔찔끔 애들이 1개월짜리에 대한 lock-up 물량을 정리를 하려고 하고 있는 이러한 부분이 나타나겠죠. 근데 계속해서 올려주고 있는 거는 어떠한 부분이냐면 얘네들 같은 경우에도 공격적으로 매도를 하고 있지가 않다라는 거예요. 이게 핵심적인 부분 중에 하나고, 결론적으로 이 투자별 매도 동향 누적으로 봤었을 때 어느 정도가 되죠? 지금 당장 기관계에 대한 매도 물량이 계속해서 쌓이고 있는 상황에서 개인들에 대한 물량 늘어나고 있는 모습을 오히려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당장 그냥 10월 1일 기준으로 좀 조회를 했었을 때도 결론적으로 기관계에 대해서 매도 물량이 엄청나게 많지만 개인들에 대한 물량이 아직까지 털리지 않고 있고 외인들이 어느 정도 물량을 다시 한번 받아주고 있는 이러한 흐름이 나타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당장 이제 11월 10일까지는 어느 정도 외인들에 대한 물량이 잡혀 있었던 부분이 있었지만 결론적으로 쫙 매도를 진행을 하고 다시 한번 매집을 하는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추가적인 긍정적으로 볼 수가 있는 부분 중에 하나고, 지금 당장 이제 미국 쪽에서도 외인들 쪽에서도 AI에 대한 중요성이 더욱더 커지고 있는 상황을 알고 있고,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도 확실하게 노타 관련해서 매수가 들어와주고 있는 이유가 뭐냐면 기술력을 보고 들어오는 거겠죠. 그죠? 기술력을 보고 들어오고 있는 만큼 얘네들에 대한 기술력, 그죠? 그리고 얘네들에 대한 흐름이 정말 중요할 겁니다. 그래서 노타 관련해서 지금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옆에 있는 번호 010-7669-3753번 요 번호로 이제 노타라고 좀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부 다 100% 무료고요. 여러분들에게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절대 드리고 있지 않고 매수 매도 타점 여러분들에게 실시간적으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대응 전략과 전망까지 전부 다 100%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매일같이 진행이 되고 있는 단타와 스윙 매집주까지도 텔레그램방에서 좀 진행을 하고 있고, 텔레그램방에서 아까 전에 말씀을 드렸다시피 이렇게 금양 그린파워부터 시작을 해서 위쪽으로 올리게 된다라고 가정을 하면 태웅까지 거의 10% 정도에 대한 수익, 그죠? 그리고 추가적으로 위쪽으로 쭉 올리게 된다라고 가정을 하면 또 있죠. 여러분들 오가노이드 사이언스 20%에 대한 수익, GNC 에너지도 이제 3% 수익, 그리고 비츠로넥스트 26% 수익, 그리고 세종까지 20% 수익으로 오늘 금요일날 깔끔하게 여러분들이 대박 수익을 한번 안겨드렸습니다. 이러한 수익을 여러분들에게 매일같이 좀 제공을 해드리면서 타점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텔레그램방도 입장하시면 될 것 같고, 텔레그램방 입장하시는 방법 옆에 있는 번호 010-7669-3753번으로 이제 T라고 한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추가적으로 제가 영상을 찍다 보면 이렇게 화살표로 나오는 지표가 하나가 생겨요. 그래서 이 지표에 대해서 뭐냐 하는 이제 문의가 정말 많이 들어오는데, 이 지표 같은 경우에는 제가 실제로 사용을 하고 있는 지표 중에 하나고요. 이 지표로 인해서 실제로 여러분들에게 타점을 좀 제공을 해드리면서 이제 수익을 좀 챙겨가고 있는 지표 중에 하나입니다. 이 지표를 여러분들이 전부 다 이제 무료로 좀 제공을 해드리려고 하고요. 실제로 펩트론 같은 경우에도 이전에 여러분들 타점을 좀 잡아드리면서 꾸준하게 좀 수익을 안겨드렸었던 종목 중에 하나인데, 이렇게 화살표가 뜨는 거 체크를 하고 제가 구간을 보고 나서 여러분들에게 브리핑을 드리면서 타점까지 좀 제공을 해드리는 이러한 지표 중에 하나거든요. 그래서 이 지표는 무료로 제공을 해드린다라고 좀 말씀드렸고, 펩트론뿐만이 아니고 이 젬백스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에게 동일하게 타점을 좀 잡아드렸었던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펩트론 젬백스 관련해 가지고 요때도 28,500원 타점을 좀 잡아드린다 라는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서 화살표가 떴었을 때 여러분들에게 브리핑을 남겨드리면서 타점까지 좀 공유를 해드렸었거든요. 이 지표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에게 전부 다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이 HTS 기준으로 우클릭하시면 요게 이제 수식관리자라고 있어요. 그래서 수식관리자를 좀 누르시고, 자, 이 화면이 뜨면 새로 만들기 있죠. 여기 새로 만들기 이걸 누르신 다음에 지표 이름 같은 경우에는 그냥 세력 킬러 해가지고 이렇게 좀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지표명으로 정하시면 되고, 추가적으로 제가 보내드리는 이 수식을 여기다가 이제 복사 붙여넣기 해 두시면 저처럼 이렇게 화살표가 뜨실 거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수식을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도록 할 거고요. 위쪽에 있는 번호 있죠? 위쪽에 있는 번호 010-7669-3753번 요 번호로 이제 지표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요 부분 관련해서 여러분들에게 전부 다 100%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지표 관련해서 생각보다 좀 타점은 되게 잘 나와요. 잘 나오고 실제로 여기 실시간 종목조회 순위를 보시게 되시면, 오리엔탈 전공도 보시게 되시면 타점에 대해서 여기 화살표가 반대로 나오는 거는 매도 타점이에요. 매도 타점, 뭐 매도 타점, 매도 타점 이렇게 나오는데 세진중공업도 동일합니다. 매도 타점, 매도 타점. 그리고 이 부분도 동일합니다. 이렇게 나오고, 그리고 클로버도 동일해요. 자, 이런 식으로 매도 타점 이렇게 나오는데 결론적으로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전부 다 100% 정답은 없어요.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100% 정답은 없습니다. 그러면 세진중공업 관련해서 뭐 화살표가 처음 떠졌을 때 이 구간을 보시게 되시면 와, 대박이다, 너무나 좋은 지표다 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여기를 보시게 되시면 이 매도에 대한 지표가 떴는데도 불구하고 더 올라가죠. 이러한 부분을 보게 된다고 하면 살짝 아쉬운 부분도 있어요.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추가적으로 봐야 되는 거는 이 차트에 대한 기술적인 지표, 그죠? 기술적인 부분에 대해서 참고를 하시면서 여러분들 매매를 좀 진행을 해야 된다라는 거고, 이 부분에 대해서 전부 다 100%는 없어요. 지표에 대해서 저도 사용을 하고 있고 실제로 잘 써먹고 있는 지표 중에 하나지만, 100%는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어떠한 지표, 뭐 볼린저 밴드라든지, 그죠? 그리고 제가 사용을 하고 있는 이러한 지표라든지, 그리고 RSI라든지 MACD 이러한 부분 같은 경우에도 100%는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러한 지표로 인해서 100% 승률을 자랑을 하면 우리나라의 주식 투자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전부 다 부자가 되셨을 거예요. 근데 이 지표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꾸준하게 매매를 진행을 하면서 수익을 볼 수 있다라는 거는 좀 명확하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이 부분에 대해서 전부 다 100% 무료로 이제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위쪽에 있는 번호 있죠? 010-7669-3753번으로 이 지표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수식 관련해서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텔레그램 방에서도 이제 여러분들에게 꾸준하게 체크를 하면서 타점을 좀 제공을 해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타점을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위쪽에 있는 번호 있죠? 010-7669-3753번 요 번호로 이제 T 또는 입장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 추가적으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면, 제가 지금 보고 있는 테마가 바로 로봇이에요. 로봇. 지금 이제 두산 로보틱스, 그죠? 그리고 두산 로보틱스, 그리고 레인보우 로보틱스, 얘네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큰 급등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은 아니거든요. 근데 여기 나와 있는 대로 뭐 클로봇이라든지, 그죠? 클로봇이라든지 일렉트로닉, 뭐 이러한 종목들은 좀 올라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TXR 로보틱스라든지 이러한 종목들 급등 패턴을 좀 보여주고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 당장 로봇 관련해 가지고 이러한 중소형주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급등 패턴을 보여주지만, 우리가 생각하는 대장주 같은 경우에는 두산 로보틱스라든지 레인보우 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는 큰 변동성을 보여주고 있지가 않다라는 거예요. 자, 근데 지금 당장 이러한 중소형주가 먼저 올라가고 나서 레인보우 로보틱스와 두산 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추가적인 상승 패턴이 나와줄 겁니다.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나와줘야지만 이제 테마에 대한 순환매가 돌아갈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지금 당장 제가 보고 있는 거는 1번 바이오 테마를 좀 집중해서 보고 있고요. 두 번째는 이 로봇 관련해서 좀 중요하게 보고 있거든요. 이 두 테마에 대해서 종목들 여러분들에게 주력주로, 이 주력 종목으로 좀 제공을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위쪽에 있는 번호 있죠? 010-7669-3753번으로 주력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고요. 이 두 종목 관련해서 확실하게 좀 타점 받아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이전에 여러분들에게 타점을 잡아드렸던 이러한 펩트론과 젠백스처럼 100%, 200% 정도에 대한 수익을 보고 있는 종목인 만큼 여러분들 확실하게 좀 타점을 잡고 이제 수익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 이대로 마무리하고요. 다음 시간에 좀 더 좋은 종목과 좋은 재료로 찾아오도록 할 테니까 위쪽에 있는 번호 010-7669-3753번으로 지표 또는 주력이라고 두 글자 이렇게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